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한서준입니다. 자, 아톤 드디어 반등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세력들이 의도했던 그 흐름이 지금 나오기 시작한 건데요. 자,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단기 이평 돌파하는 그 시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이후의 흐름은 분명히 여러분들 기대하던 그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 섹터에 대한 모멘텀의 움직임이에요. 또다시 오늘 새로운 내용으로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그만큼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동력을 불어넣는 그 시발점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략적인 부분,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아톤의 반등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아톤에 대해서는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려왔어요. 심지어 일 차 급등이 나오기 전부터 말씀을 드려왔었거든요. 보세요. 여기 삼 주 전에 처음 아톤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그날 이후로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가격 조정을 받은 이후에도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급등 랠리 이 차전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도입이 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물론 자, 이 확신은 분위기 자체가 확신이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확신이라기보다는 물론 아직까지는 가능성이지만 분위기 자체는 확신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정부나 또 정치권에서는 계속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시키기 위해서 분주하게 논의 중에 있죠. 그래서 은행권이나 비은행권에서도 계속해서 상표권을 출원하는가 하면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대한 준비태세 이미 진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점차 로드맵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조금씩 등장하기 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톤 역시나 이 차전 급등 랠리의 이 차전 반드시 시작된다라는 거고요. 그 시점이 언제냐가 굉장히 중요하겠고, 그리고 지금 오늘 나오는 이 캔들의 유의미한 그 내용 반드시 여러분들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아톤으로 반드시 수익을 내겠다는 분들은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하셔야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제가 영상으로 강조드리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하루 이틀, 길어야 일주일 내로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주 화요일 제가 한 번 더 흔들 거라는 내용으로 다날이라는 종목 영상을 통해서 분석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그 다음날 이렇게 흔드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그날 이렇게 중요한 시점이라는 내용으로 세력의 의도에 대해서 또 한 번 영상을 올려드렸었고요. 그리고 보세요. 연일 쏘아 올리면서 무려 오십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거죠. 심지어 이 종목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지난주 목요일부터 금요일, 그리고 오늘 또한 원픽 종목으로 크게 수익을 내드린 종목입니다. 그리고 동방도 보세요. 오늘 쏘아 올리면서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죠. 동방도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 영상을 통해서 분석해 드렸습니다.
북극 항로라는 새로운 테마가 형성이 되었고 사실 대장은 케이씨티씨라는 종목이었거든요. 하지만 동방은 케이씨티씨라는 종목 대비했을 때 상승 정도가 적다 보니 훨씬 먹을 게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분석을 해드렸던 거고요. 여러분들 직접 영상으로 확인하고 가실게요.
그리고 그 대표 수혜주로서 케이씨티씨 대장주 그리고 동방 이렇게 두 종목에 유독 주목을 받고 있는데, 제가 동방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전략적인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전략적인 부분은 단순해요. 일단 대장주 케이씨티씨 정말 많은 폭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윗꼬리를 남기면서 일부 차익이 좀 나오고 있는데 외인들은 매도세가 지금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케이씨티씨가 지금 대장을 잡고는 있지만 어, 시간이 조금 지나면요, 자 이렇게 조정을 받고서 이 대장이 바뀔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 동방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거든요. 게다가 중간에 한 번씩 한 번씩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시기상 현재 시점에 물량만 소화시켜내면은 상단 돌파로 크게 케이씨티씨처럼 강한
보셨죠 여러분들? 이렇게 확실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다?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분석해드리면서 강조하는 종목들은 당장 다음날 급등하지 않더라도 최소 이, 삼 일, 최대 일주일 내로는 급등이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동방처럼 확실한 수익, 다날처럼 미친 수익 제대로 뽑아가고 싶다 하신다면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 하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요. 말 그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이벤트성 컨텐츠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장 시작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 one pick 종목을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최근 전적만 보면 백 퍼센트 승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매일 수익을 챙겨가고 계십니다. 채널 입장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 거라 영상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오늘도 두 종목을 장시작 전에 추천을 해드렸고 다날과 강원에너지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날짜도 칠월 칠일 확인되시죠? 첫 번째 one pick 종목 다날, 이 종목은 보다시피 제가 목요일에도 이렇게 추천드리고 그리고 금요일에도 추천을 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을 드렸고 무려 이십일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로는 최대 십칠 퍼센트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one pick 종목 강원에너지, 자, 이 종목 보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십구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십육 퍼센트 수익까지 챙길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정말 쉽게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종목을 추천드리고 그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먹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one pick 종목으로 추천을 이렇게 해드리면 왜 one pick 종목으로 선정을 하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는지 해당 종목의 재료를 확인하고 그 재료가 지속성을 띠고 있는지 또 매집의 흔적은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도 종목 하나를 매수하더라도 재료의 지속성과 매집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고 투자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공 투자를 이뤄낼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 저 역시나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원픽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저와 함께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께서는 매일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코스피 삼천 포인트 시대잖아요. 무조건 돈 벌어 가셔야죠. 여러분들이 그만큼 정말 수익에 간절하고 또 어떻게 해서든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경제적인 여유를 조금이라도 찾고 싶으시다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만큼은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급등주 원픽 채널에 들어오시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선택입니다. 선택은 자유입니다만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로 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들어오셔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여러분들께 따로 돈을 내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 응원의 한마디 화이팅이라고 댓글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죠. 돈이 드는 것도 어려운 일도 아니죠. 그러니 여러분들 일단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이라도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확실하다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백만 원이던 삼백만 원이던 소액부터라도 조금씩 매매를 시작하셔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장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서 돈벼락이 내려도 그냥 무시하고 지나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도 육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매일 십 퍼센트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기회 놓치기 싫고 또 그만큼 수익이 정말 필요하시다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돈벼락까지는 아니어도 돈다발 정도는 챙겨가셔야죠. 자, 그럼 돈다발을 챙기기 위한 채널 입장 어떻게 하냐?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 신청만 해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벤트성 컨텐츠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고 응원의 한마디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기 위한 정부와 정치권의 논의는 계속되고 있어요. 심지어 미국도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한은의 그런 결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한국은행의 plan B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은행이 비은행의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용할 때는 유관기관의 만장일치 결정을 거치는 방안을 제시했다라는 겁니다. 현재 보면은 정부나 여당의 논의가 은행 외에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기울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핀테크 업체와 같은 비은행에서도 그런 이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용하더라도 그 허들을 높이자라는 거죠. 결론은 한국은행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해서 반대를 해오던 입장이었지만 점차 허용으로 기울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스테이블코인 급등 랠리 이 차전 반드시 시작될 수밖에 없겠죠. 아톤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 아톤 같은 경우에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었고 심지어 육 일 동안 지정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단기 과열이 풀리고 나서도 이렇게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오기도 했지만, 자 보시면은 오늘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칠 퍼센트 넘게 상승폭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러면서 오일선을 다시 돌파하기 시작했고요. 이제 십일선을 돌파하면서 단기 추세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 주어야 본격적인 반등의 시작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조정받는 기간 중에서도 외인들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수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그 의도가 분명하다라는 거죠. 아직까지 거래량은 유의미한 거래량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충분히 반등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죠. 조만간 시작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지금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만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자, 오늘 종가 기준으로 판단이 됩니다. 경고 종목 지정을 해제할지 말지. 자, 보시면은 투자 경고 종목 해제 여부의 최초 판단일은 칠월 칠일 오늘이고요. 그리고 그 기준에 따라서 이 요건에 해당하지 않을 경우에는 해제가 된다라고 되어 있죠. 자, 보시면은 이 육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자, 이 삼 번 요건보다 높은 가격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십오 일 동안의 그 종가 중에 최고가가 언제냐? 바로 이 가격이에요. 만 삼천구백구십 원. 자, 보시면 오늘 상한가 가더라도 얼마입니까? 오늘 상한가 가더라도 그 가격이 만 천오백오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한참 모자르죠. 그러니까 오늘 상한가 가더라도 아톤은 경고 종목이 해제될 거고요. 슬슬 수급이 풀리는 시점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반등의 시작이라는 게 오늘 이런 흐름들이 그 시작을 알리는 하나의 시그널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자, 이미 가격 조정은 충분히 받았습니다. 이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 차전이 시작될 때 아톤 다시 한번 이때의 흐름이 더 크게 올라올 수 있을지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장담하는데 전고점 돌파 분명히 나올 거고요. 만 오천 원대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시기적으로 좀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겠지만은 어쨌든 가격 조정은 끝이 났고요. 그리고 반등의 시그널도 보여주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 섹터 자체의 움직임도 요즘 심상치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점차 로드맵 관련해서 구체화되고 점차 소식이 등장할수록 자, 아톤은 점점 반등으로 회복 나옵니다. 그리고 전고점 돌파 분명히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성 컨텐츠 하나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는 매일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최대 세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종목 다날과 강원에너지라는 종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칠월 칠일 날짜도 확인되시죠? 첫 번째 one pick 종목인 다날, 한국은행에서 스테이블코인 발행 허용 조건을 공개하면서 점차 도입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들이 나오기 시작하기에 오늘 또 한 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십칠 퍼센트 수익까지 챙길 수 있었고요. 두 번째 one pick 종목 강원에너지. 자, 이 종목은 국내 중소기업 중에서 유일하게 미국 에스엠알 프로젝트 참여 중이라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오면서 최대 십육 퍼센트 수익까지 챙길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십 퍼센트 수익 먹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one pick 종목을 선정하고 추천드릴 때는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처럼 재료의 지속성이라던가 매집 여부라던가 하나하나 확신을 갖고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일 추천드리면서 최근까지 승률 백 퍼센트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 여러분들이 수익이 간절하고 주식 투자로 돈을 벌어서 조금이라도 경제적인 자유를 이뤄내고 싶으시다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one pick 채널만큼은 반드시 입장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일단 입장부터 하셔서 지켜보시다가 정말 확실하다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여러분들 조금씩 투자를 시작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입장하셔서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지금 바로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을 텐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one pick 채널에 입장 신청이 되실 겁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확인 후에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입장을 하셔서 꼭 매일 수익 챙겨가면서 성공 투자를 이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벤트성 컨텐츠고요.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고 응원의 한마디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